안녕하세요. 해커스 가족 여러분. 저는 2019년 첫 토익 총평을 맡게 된 박슬기라고 합니다. 저는 해커스 강남 캠퍼스에서 토익RC 입문 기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날씨가 추운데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랑 같이 한번 오늘 시험에 한번 트렌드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파트 5, 6의 난이도는 중상 정도로 잡아보았는데요. 일단 대체로 무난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약간 논란이 될 수 있는 것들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에는 그렇게 막 특별하게 어렵다고 보이는 어휘는 없었는데 좀 익숙한 어휘들이 보이는데 그 중에 정확한 맥락을 통해서 푸는 그런 문제가 있었다고 보여지는데 그것도 이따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파트 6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보이고 문법 어휘가 특히 어휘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보이고요. 문법 같은 경우는 파트 6 하면 이제 글 속에서 전체 맥락을 통해 푸는 시제 문제가 등장하기 때문에 그런 시제 문제에 관해서 좀 할 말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파트 5에서 항상 늘 10문제씩 나오는 품사 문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품사 문제가 이번 10개가 나오지 않고 9개가 나왔는데 항상 나오고 있는 우리 명사, 대명사, 형용사, 부사를 고르는 문제, 품사 문제라고 하는데 일단 명사 문제가 3개가 등장하고 있네요. 아주 기본적인 문제고요. 제가 지금 별표로 표시한 것들 외에는 다 아주 무난하게 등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시면은 성공적인 해결책이라고 해서요. 여기 앞에 a라는 관사가 있고요. 성공적인이라는 형용사가 있고 그 뒤에 빈칸 뚫려 있으면은 성공적인 수식을 받고 있는 명사가 올 차례, 이런 식의 문제는 굉장히 난이도가 쉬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관사 뒤에 형용사 뒤에 빈칸 뚫리면 명사 고르는 문제, 아주 쉬운 문제. 또 아주 쉬운 문제로 its expansion, 이제 맥락을 보시면은 아까 회사가 다음 해부터 그 회사의 규모를 확장할 거라고 하는데 그 회사를 받는 거죠. 그 회사의 규모의 확장이라는 의미인데요. 이렇게 its 같은 소유격이 있을 때에는 소유격은 항상 기능이 명사 바로 앞에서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그 뒤에 빈칸 뚫리면 역시 명사가 정답이다라는 것도 사실 이번 주에 강의한 내용인데 그게 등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조금 논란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른 의무가 있다라고 해서 other의 수식을 받는 의무라는 명사를 넣는 그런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보기 중에서 s가 붙었냐 안 붙었냐, 즉 이게 단수형일까 복수형일까 혹은 셀 수 없는 명사일까에 대한 논란이 좀 있거든요. 그건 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조금 뒤로 빼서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대명사에 대해 말씀드리면 대명사는요 오늘 약간 평소보다는 조금 더 까다롭게 나왔거든요. 일단 them이라는 것이 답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자, 여기 샘플을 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우리 대명사 문제 중에 특히 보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you, him, them, they 같은 사람을 지칭하는 인칭 대명사 문제가 늘 항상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이 이 문제 스타일을 두 가지를 구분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특히 이제 보기를 잘 봐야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뭔지를 알 수가 있는데 똑같은 문제이고 똑같은 빈칸이라고 해도 보기에 따라 문제의 포인트가 완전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푸는 방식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금융 전문가가 받았다, 제안서들을 받았고, 그리고 그 남자가 혹은 그 사람이, 그 여자가, 그 사람이 will now, 지금부터 한번 검토할 거다, read through, 무엇을 검토할 것이다 라고 해서 여기 대명사 넣는 것인데 만약에 보기가 요렇게 나왔다면 어떤 거냐면은 그것들을 검토할 것이라고 해서 이제 they가 들어가는 건데 they냐, their이냐, them이냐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제 소위 격을 묻는 문제라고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 they는 주격이고요. 그다음에 their은 소유격이고요. them은 목적격이죠. 그쵸? 이때 자리를 보시면은 여기 검토한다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 뒤에는 무엇을 목적어 나오니까 목적격 이렇게 고르는 문제가 늘 나오는 문제 스타일이고 조금 쉬운 편의 문제라 보시면 되세요. 근데 오늘 나온 것은 그렇게 나온 것이 아니라 보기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검토하느냐, 너냐, 그 남자냐, 그들이냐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나왔을 때는 아까랑 다르게 보시는 거죠. 이때 이 명사가 대체 무엇을 받느냐는 거는 맥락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맥락을 확인하셔서 이 전문가가 제안서를 받았고 그 제안서를 검토할 거야 라는 거니까 이 빈칸은 제안서를 받고 있는 것이죠. 그죠? 그렇게 맥락을 통해서 푸는 문제가 오늘 등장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제안서인데 제안서들 복수형이니까 그것들로 받아서 them으로 가는 이런 형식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칭 대명사 문제가 오늘은 이렇게 등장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꼽사리를 껴서 파트 6도 잠깐 말씀을 드리면 맨 마지막 슬라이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모든 사람이 행사에 환영된다고 할 때 우리 모든 사람은 다 환영입니다 라고 할 때 이 all을 넣는 그런 문제가 등장하고 있는데 이제 논란되고 있는 것이 모든 사람을 지칭할 때 those는 안 됩니까? 라고 묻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 all과 those의 차이에 대해서는 맨 마지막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형용사에 대해서도 아주 쉽게 등장하고 있고요. 아까 요거랑 똑같은 구조로 관사가 있고 하나의 실용적인 솔루션이라고 해가지고 해결책이라는 명사가 있고 여기 빈칸이 뚫려 있으면은 실용적인 솔루션 이렇게 명사를 꾸미는 자리, 이런 자리에 형용사 넣기 아주 쉽게 등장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비동사 뒤에는 항상 보어로 형용사가 잘 답이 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어떤 로고 같은 것이 눈에 잘 띈다라고 할 때 visible, 잘 눈에 보인다는 의미로, 그래서 예를 들어 로고를 주어로 넣었을 때 회사의 로고가 예를 들어서 제 블라우스에 해커스 로고를 새기려고 해요. 근데 그 로고가 작을 수 있고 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럼 크면 잘 보일 거고 작으면 잘 안 보이겠죠. 그죠? 그런 뉘앙스인데요. 그 로고가 눈에 잘 띈다는 의미인데 참고로 앞에 less를 붙이면은 눈에 좀 덜 띄는 거고 반대말은 뭐냐면은 more 하면은 더 잘 보이는 거죠. 그죠? 그럼 반대말로 보시면 되세요. Logo is more visible. 더 잘 보인다. 반대말로 잘 안 보인다고 할 때 logo is less visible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문법적으로 visible은 형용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동사 뒤에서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오고 있는 답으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사 같은 경우는 아주 쉽게 등장하고 있어요. 세 문제 모두 다 동사를 꾸미는 것으로. 그래서 부사가 가장 좋아하는 동사를 꾸미는 것으로 등장하고 있고요. 예시를 보시면은 자, 행사가 열린다는 동사 take place, 동사 앞에 빈칸 뚫려서 전통적으로 행사는 항상 6월에 열렸어요. 6월에 열렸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업체의 운영이 원활히 부드럽게 잘 되고 있다고 해서 운영됩니다. 아주 부드럽게 운영됩니다. 이렇게 동사를 꾸미는 부사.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정의를 내리자라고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정의를 내린다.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요. 이렇게 부사가 동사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이 동사를 꾸밀 때는 동사의 바로 앞에 놓을 수 있고 바로 뒤에 놓을 수 있고 이렇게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기본적인 문제가 등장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문법별로 이제 접속사, 전치사 문제 보도록 할게요. 우리 접속사는 오늘 좀 굉장히 문제가 적고요. 전치사가 좀 많네요. 전치사 보시면은 자, 우리 클래식한 문제인데 between이라는 거는 두 개 사이의 의미로 쓰이는 그런 전치사인데 우리 1시와 6시 사이에는 도서관 이용이 불가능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빈칸 뚫리면은 이 and를 보고 답을 고르는 그런 문제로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숙어로도 between A and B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두 개 사이라는 의미로 쓰였고 참고로 보기에 오답으로 등장한 것이 얘랑 항상 이제 경쟁하는 오답이 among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among이라는 것도 역시 의미는 뭐뭐 사이의 의미인데 다른 점은 뭘까요? 셋 이상 사이일 때 쓰이는 것이죠. 그래서 셋 이상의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뭔가 벌어지고 있을 때는 among을 쓰는 것인데 이 and와 짝을 이루는 거는 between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편할 때 와서 확인하세요 라고 하고 싶을 때 거의 숙어급으로 나오는데요. 그래서 at one's convenience, at your convenience, 당신이 편리한 때 아무 때나 와서 확인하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at이 이제 답이 되고 있고 at과 경쟁하는 보기는 뭐 in, with 이런 것들이 등장했는데 그런 것들은 숙어가 아니기 때문에 숙어는 통째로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말씀드리면은 뭐 15년간 근무한 후에 이제 은퇴하기로 했다라는 뉘앙스를 주고 있는데 after라는 전치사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15년간 근무한 후에 이렇게 뒤에 동명사랑 함께 나오는 정답. 그리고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분사형 전치사라고 합니다. 우리 depending on이라는 거는 어떤 상황에 따라 뭐 날씨가 좋으면 행사를 하고 날씨가 안 좋으면 행사를 취소하고 이런 식의 그런 느낌을 준 전치사인데요. 이 depending에서 ing를 보시면은 이게 원래 현재 분사에서 파생된 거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그냥 숙어로 굳어진 케이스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뭐 거기에 바쁜지 아닌지 그 상황에 따라서 택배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그런 맥락으로 등장하고 있거든요. 이때 이 덩어리를 통째로 여러분이 전치사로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꼽사리를 껴서 파트 6를 보여드리면은 이런 거는 항상 자주 나오는 그런 전치사이죠. 그래서 캐나다 전체에 뭐 눈이 온다고 할 때 예를 들어서 throughout 이란 말을 쓰면은 어떤 지역 전체, 전 지역을 통째로 강조하는 그런 느낌으로 자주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 전체에 다 눈이 오면은 throughout Korea라고 하시면 되고 서울 전역에 공사하고 있으면은 throughout Seoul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ver라는 사실 전치사도 맞지만 지금은 부사에 가까운데 15년 이상 근무했다고 할 때 보통 숫자 바로 앞에 추가되어서 어떤 숫자 이상을 의미하는 거 맞죠? 그죠? 그래서 15년 이상 근무했다는 의미로 숫자 앞에 오는 부사로 쓰인 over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속사는 정말 오늘 특이하게도 답이 하나가 일단 파트 5에 나오고 있는데 which라는 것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 which가 오늘 나왔을 때는 이제 명사절 접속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요. 얘가 명사절을 이끌 때는 이제 의미가 선택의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는 이 네 개 중에서 어떤 걸 고를까라는 그런 고민의 뉘앙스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which 같은 경우 뜻은 어느 것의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 중에 어떤 것이 제일 좋나요? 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좀 더 문맥을 보여드리면은 이 네 개의 어떤 옵션 중에 어떤 것이 is the best, 가장 좋은가 그런 식의 느낌으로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선택의 느낌을 주는 which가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따 마지막에 말씀드릴 건데 파트 6 같은 경우에는 as well as라는 등위 접속사가 나오고 있는데 의미로는 B뿐만 아니라 A도라는 의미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따 다시 맥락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동사와 준동사 문제가 문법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항상 나오는 동사 문제요. 우리가 동사를 골라야 할 때에는 보통 문법 세 가지를 고려하게 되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수일치를 해야 돼요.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보셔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시제를 보셔야 되고 세 번째로는 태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행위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당하는지 그 세 가지를 고려하게 돼 있는데 오늘 동사 문제 수일치는 등장하지 않고 있고 두 가지 시제 문제가 나왔는데요. 일단 맥락을 통해 푸는 시제 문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문맥 속에 딱 yesterday, 어제 보냈어요 라는 그런 특별한 단서가 나온 것이 아니라 글을 다 읽어봤을 때 흐름상 이게 과거인 걸 아는 그런 문제가 등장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주 등장하지 않는 시제가 등장하고 있는데 과거 완료 시제요. had pp 시제가 또 등장하고 있네요. 오랜만에. 그래서 그 문제는 제가 따로 한번 정리해 볼 거예요. 복원을 해서 이따가. 그 다음에 이제 준동사 문제 딱 하나 나왔죠. 우리 준동사라 하면 이제 세 가지가 있죠. 보통 동사를 변형시킨 to부정사, 그 다음에 동명사, 분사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분사가 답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살짝 문제 나온 스타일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고 있어요. 제가 빠른 설명을 위해서 앞에 다 잘랐는데요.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명사, 빈칸, 명사고 딱 문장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보기의 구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기를 보니까 자, A와 B와 C가 모두 다 접속사로 구성이 되고 있어요. 이랬을 때 셋은 바로 탈락인데요. 접속사의 기능이란 건 보통 그 뒤에 다시 추가적으로 절, 즉 주어와 동사가 오는 새로운 문장을 연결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 것들인데 이 빈칸 뒤를 보니까 명사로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럼 얘들은 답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세 개를 소거를 딱 하고 나니까 얘가 남은 상황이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그래서 얘가 여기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그런 기능으로 답이 되었다. 이렇게 푸는 문제가 등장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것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교 구문이 등장하고 있는데 우리 원급 비교라고 해서 as as의 그 쌍을 완성하는 문제가 등장하고 있네요. 우리 as as 하면은 뜻은 뭐뭐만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맥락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 환자가 뭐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결과를 알고 싶죠? 결과를 볼 때까지는 한 3주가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과를 알게 되는 것은 걸릴 수 있다. 얼만큼? 3주만큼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as와 as 사이에 long이 들어있죠. 그죠? 빈칸 여기에 뚫려 있고 여러분. 그래서 as as의 요 쌍을 파악해서 as를 답으로 고르는 문제에 등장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기타 문법 문제 말고 어휘 문제의 답들 보시면 무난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모르는 거 혹시 있으신가요? 자, 뭐 어떤 가게가 현금을 받아요. 그러면 accept, 현금을 받다, 뭐 카드를 받다 할 때 그 받다의 의미로 accept 쓰이고 있고, 어떤 기계가 잘 작동하지 않을 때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의 properly. 그리고 요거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마지막 정리해 드릴 건데 참석 꼭 할게요 할 때 꼭 참석할게요 할 때 definitely 나왔고 그리고 새로운 전략을 다음부터 시행할 거야 라고 해서 strategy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시행한다는 말과 굉장히 어울리는데요. 그래서 새로운 전략을 다음부터 시행할 거예요. 이렇게 등장하고 있어요. 할인은 다 아실 거고 limit은 어떤 한도를 부과하다 의미로 쓰이는 것이고 요거는 이제 어떤 신입사원의 업무가, 자, responsibility는 책임 업무인데 책임지고 해야 할 일을 얘기하는 건데 그 사람이 주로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이런 거야라는 의미로 주된 업무의 의미로 쓰인 primary. 그리고 상승하는 비용, rising cost. 뭔가 24시간 전에 미리 공지를 줘야 된다는 의미로 24hour notice. 그리고 이제 소비자들의 어떤 수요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인다고 해서 attentive라는 형용사 등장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별표 친 것들은 좀 어려운 것들이라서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제가 네 문제를 골라가지고 한번 추려보았고 여기서 자세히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제 제일 처음에 봤던 것 중에 명사 문제인데요. 이제 보기를 보시면은 둘 다 명사가 나오고 있죠. 이제 obligation이라고 하면은 의무란 뜻의 명사예요. 근데 이제 둘 다 명사인데 여기는 s가 없고 여기 s가 있으니까 단수가 답이냐 아니면은 복수가 답이냐 또는 이 명사가 셀 수 있나 없나가 지금 궁금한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일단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의무라는 이 단어는요. 정말 신기하게도 가산과 불가산 모두 쓸 수 있는 단어인데 의미에 따라 달라지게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첫 번째, 이 의무라는 의미가 굉장히 추상적인 의미일 때, 즉 법적인 의무나 어떤 도덕적인 의미를 가리킬 때는 셀 수 없는 성질을 가지게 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느낌이죠. 우리 모든 고용주들은 알바생에게 주휴수당을 지급할 그런 의무가 있다라는 어떤 추상적인 느낌의 의무일 때에는 셀 수가 없는 명사로 쓰이고 있는 것인데 이게 다른 뜻이 있는 거죠.
그렇게 약간 거창한 의미가 아니라 조금 일상적인 느낌으로 내가 오늘 꼭 해야 할 일이 있어. 안 하면 큰일 나는 일이 있는 거죠. 그런 일들도 의무로 묘사할 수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직장인인데 3시에 고객과 미팅이 있고 4시에는 출장 가야 되고 5시에는 뭐 누구 데려가야 되고 이런 식의 어떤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런 일들을 의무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오늘 목록을 작성하는 거죠. 오늘 해야 할 일은 자, 1번 이거 했고 이거 해야 되고 그 다음 이거 해야 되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건데 이렇게 의무의 목록 작성한다면은 개수가 있는 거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의 개수를 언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구체적인 걸 묘사할 때는 보통 셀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지금은 어떤 의미로 쓰인 것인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맥락을 보겠습니다. 심슨 씨가 postpone, 연기해야만 했습니다. 그의 휴가를 미뤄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because 그가 다른 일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To finish this month, 이번 달에 우선 끝내야 할 다른 업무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휴가를 미룬 것이죠. 그러면은 다른 의무인데 이때는 이 둘 중에서 이런 도덕적인 의무라기보다는 자질구레하게 일상적으로 해야만 하는 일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해야 할 일이 여러 개 있었다 이 의미로 쓰여서 셀 수 있는 명사로 쓰였고, 그리고 지금 할 일이 많았다는 의미인데 다른 해야 할 일들의 의미인 것 가깝기 때문에 복수형이 맞겠어요. 그래서 다 일단 답은 B번이 되는 것인데 또 설명할 게 뭐냐면은 이 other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할 필요가 있거든요. 자, 일단 우리 another라는 말과 other란 말을 비교하시면 쉬우신데.